마태복음 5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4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부산 두날개 세미나 어제 밤까지 잘 다녀왔고요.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또 새벽마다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시 이제 마태복음 5장에 있는 팔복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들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일컬어서 산상보훈, 산상설교, 산상수훈 이렇게 세 가지로 보통 부르죠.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말씀하신 거다라는 부분이 1절에 나오는데, 아주 오래전에 유명한 성 어거스틴이라는 교부가 1절에 있는 말씀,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그래서 산에서 예수님이 설교하셨다. 그래서 산상설교라고 제목을 붙인 것이 있습니다. AD 한 400년경이죠. 500년경. 그래서 이때부터 위대한 이 교부가 산상설교라고 부른 것을 많은 후배들이 그대로 활용을 했고, 16세기의 종교개혁자들도 이것을 산상설교, 산상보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오늘날 우리 많은 믿음의 후배들이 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산상설교, 산상보훈, 산상수훈 이런 식으로 이 말씀을 이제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팔복 중에 두 번째 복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라는 말씀입니다. 새 번역을 보시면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우리가 알 것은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팔복과 흔히 우리가 동양에서 말하는 오복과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 방향성과 의미가 반대적인 것이 분명합니다.
오복의 방향성은 세상적인 것이고 물질적인 것이고 육체적인 겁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또 평안하고 오래 살고 잘 죽고 돈 많고 하면은 그게 이제 동양적인 의미에서 오복이 되죠. 그런데 이 팔복은 정 반대의 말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팔복의 방향성은 이 세상적인 것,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본질적인 것, 궁극적인 것, 영적인 것, 이 아주 더 깊은 뿌리 부분을 이야기하죠. 오복은 어떤 이 잎새, 열매, 꽃 이런 쪽을 말한다면 나무로 비유할 때 이 팔복은 나무에 보이지 않는 뿌리, 이 뿌리 같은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세기 유명한 신학자 중에 한 분인 폴 틸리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쓴 아주 유명한 단어가 있어요. 궁극적 관심이라는 단어를 이분이 썼습니다. 영어로 이제 ultimate concern이라고 하죠. 궁극적 관심. 이거는 그냥 조금 눈앞에 보이는 관심이 아니고 내일의 관심이 아니고 10년, 20년, 50년, 100년 후에 그 마지막 최종적인 마지막에 마지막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게 뭐냐라는 거죠. 결국 우리가 우리 인간이 마지막에 마지막 가장 끝에 관심 가져야 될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죽음의 문제죠. 모든 사람이 다 죽음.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 성경 보면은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다. 영적인 게 분명히 있다. 그래서 궁극적 관심을 분명히 하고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방황하지 않는다. 좌로우로 치시지 않는다. 정말 하나님 믿을 수밖에 없다. 근데 그러면서 궁극적 관심이 뭐냐? 근데 그런 질문을 던지면서 인생을 살자, 믿음 생활하자, 이제 그런 이제 도전을 준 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 팔복도 그런 거죠. 궁극적 관심을 갖고 복이 정말 복이 뭐냐, 뭐 그 복을 바라보자, 그런 의미가 있게 됩니다. 지금도 두 번째 팔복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도 세상적인 말과 아주 의미가 다르죠. 세상에서 눈물을 흘리는 사람은 슬픈 사람이에요. 불행한 사람으로 흔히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애통한다는 것은 이제 마태복음에 나타난 그 원어가 펜툰테스라고 하는데 이 뜻은 사별 같은 큰 상실의 슬픔을 말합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돌아가셨든지 뭐 자녀가 죽었든지 가장 가까운 친구가 죽었을 때, 그때 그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 슬퍼하는 극심한 슬픔, 땅을 치며 우는 것, 이런 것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가 여기 애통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애통하다라는 말은 뭐 단순하게 감상적인 눈물을 흘린다 그런 것과는 좀 차원이 다르죠. 흔히 우리 이제 젊은 아들, 딸들이 연애하다가 이제 좀 실연하면 차이면은 뭐 마음이 아파서 가서 이제 막 눈물 흘릴 때가 있고요. 또 사업하다 망할 때도 슬프죠. 또 정말 좋은 친구가 있다가 뭐 나를 이제 배신하고 떠나도 슬프죠. 그때 슬퍼서 눈물 짓는데 드라마를 보면은 뭐 흔히 이제 뭐 슬픈 사람들이 커피숍에 가서 비 오는 날 창밖을 바라보고 쓴 커피를 마시면서 혼자 그냥 처량하게 눈물 줄줄 흘리고 앉아서 뭐 이렇게 또 슬픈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 닦는 이제 그러한 모습들이 드라마에 종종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정도의 슬픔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슬픔, 애통이라는 건요, 정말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 이 심장이 쪼개지는 것 같은 아픔, 슬픔, 이런 것을 애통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애통에 대한 하나의 예를 든다면 창세기 50장을 보시면 이게 창세기 이제 끝부분이죠. 이때 야곱이 죽게 돼요. 이때 아들 총리였던 아들 요셉이 아버지가 죽자 그 시체를 모시고 고향 땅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장사를 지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서 매우 비통하게 애곡하였으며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곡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아버지와 요셉의 관계를 대략 우리가 그 스토리를 알죠. 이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또 갈등이 생기자 외갓집으로 도망을 가서 처가살이를 20년 하게 되는데, 그때 결혼을 하게 될 때 레아, 라헬 두 자매와 결혼하게 되는데 정말 자기가 사랑한 여인은 라헬이라는 여인이에요. 근데 레아는 아들 쭉쭉 낳는데 라헬은 아들을 못 낳으니까 참 속으로 엄청나게 속을 끓이죠. 그러다가 마지막에 이제 하나님께서 아들 주신 게 요셉이에요. 그래서 그 12 아들 중에 가장 사랑하는 아들, 이 아들이 요셉이죠. 근데 이 요셉이 10대 후반에 어디에 형들한테 심부름 갔다가 중간에 실종이 돼요. 사라져요. 형들이 시기해서 애굽에 파는 거죠. 근데 형들이 이제 혼날까봐 같이 이제 꾀를 내서 옷을 찢고 짐승의 피를 묻혀서 아버지한테 갖다 주고, 우리가 들판에서 이 옷을 주셨습니다. 이거 혹시 요셉 거 아닌가요? 했더니 요셉 옷이 맞죠. 그래서 이제 아버지 야곱이, 아이고 우리 아들이 들판에서 사자나 곰한테 찢겨서 죽었구나 라고 애통하며 정말 뭐 밥을 먹지 못하고 평생 수십 년을 자기 아들 죽은 것 때문에 가슴에 속을 끓이고 그렇게 살다가 극적으로 기근이 일어나서 이제 애굽의 형제들 양식사러 갔다가 요셉 만나고 다시 이제 아버지한테 보고해서 아버지 요셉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 죽은 지가 수십 년인데 안 믿죠. 그래도 하여튼 살아있다고 아들들이 말하니까 이제 수레를 타고 이제 아들한테 가서 노후에 이제 요셉한테 봉양을 받고 그리고 이제 죽지 않습니까? 이것을 보면은 이 아버지 야곱과 아들 요셉과는 정말 다른 아들과는 다르게 정말 기가 막힌 그런 눈물의 사연이 있는 그런 아버지고 아들이에요. 근데 이 아버지가 이제 나이 많아서 죽게 되죠. 그러니까 이 총리 대신이었던 이 요셉이 수많은 사람을 모시고 데리고 가서 이제 고향 땅에 아버지를 묻어주는 일이 있습니다. 그때 이 성경이 그 모습을 요셉의 마음을 말하기를 거기서 매우 비통하게 애곡했다라고 그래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히브리 단어가 사파드라는 단어를 쓰는데 슬퍼했다, 애곡했다, 애통했다라는 겁니다. 그 단어가 창세기에 썼던 그 단어가 오늘 동일한 의미로 여기 4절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애통한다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좀 돈이 없다, 또 누가 나를 버렸다, 또 좀 어디 몸이 아프다, 이것 때문에 슬프다는 것보다는 더 궁극적인 애통은 결국은 죄로 인한 애통을 말합니다. 시편 38편 13절에 내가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합니다 라고 다윗이 자기 죄를 애통한다라고 말하고요. 시편 51편에도 보면은 선지자 나단 앞에서 통회 자복할 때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죄악 중에 태어났습니다. 내 죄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득합니다. 내 죄를 씻어주시고 즐겁고 기쁜 마음을 소식을 내게 다시 들려주세요 라고 시편 51편에서 또 다윗이 자기의 죄를 애통합니다. 어거스틴이 이런 말을 해요. 죄 때문에 나는 점점 더 비참해져 갔다. 그럴수록 주님은 나에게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셨다. 참 묘한 말이죠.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위대한 아주 우리 믿음의 큰 선배이신데 죄 때문에 나는 점점점 비참해져 갔다. 그럴수록 주님은 나에게 점점점 가까이 다가오셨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게 이제 역설이라는 거죠.
우리가 막 죄를 애통하고 슬퍼하고 가슴을 치면 어떻다고요? 예수님이 점점점 나에게 가까이 오셔서 나를 안아주신다. 나를 위로해 주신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 190장도 그런 내용이죠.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할 마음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 충만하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우리 죄를 잘 보게 하셔서 애통한 마음이 생기게 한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 이 우리 예배당 안에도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먼지가 막 있을 겁니다. 안 보여요. 근데 여러분 가정 집에도 거실에 방에 먼지 늘 있죠. 근데 안 보여요. 근데 아침 햇살이 쫙 비치면은 먼지가 뽀얗게 막 먼지는 거 여러분 가끔 보시죠? 그러면 평상시 문 안 열었다도 그거 보면은 기겁을 해서 문을 활짝 열고 싹 이제 또 바람을 환기를 시키지 않습니까? 그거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성령의 거룩한 빛을 비추어 주시면 우리 모든 사람은 자기 속에 평상시 안 보이던 죄들이 다 보이게 되고, 그것 때문에 애통할 마음, 회개할 마음이 생겨요. 근데 정말 애통하게 회개하면 그때 의외로 역설적으로 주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아, 괜찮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안다 라는 위로의 말씀을 하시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신 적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강렬하게 느껴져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주 실질적으로 깨닫고 느끼게 되는 일들이 오히려 우리가 애통할 때 그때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하루 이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하시면 좋겠어요. 애통하며 회개할 마음 충만하게 하소서. 그 찬송을 많이 불러보시고 4절에 있는 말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라는 이 말씀처럼 세상의 슬픔이 아닌 내 영혼의 슬픔으로 인해서 주님이 주시는 위로, 주님이 주시는 눈물 닦아주심, 주님 주시는 안아주심, 이런 것들을 깊이 느끼는 정말 위로, 하늘의 평안, 하늘의 위로를 누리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